네, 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여러분만의 눈 대신 되어드리는 여누나 방송 보고 계시죠? 자, 바로 믿차 어플에 오늘 새롭게 등록된 첫 번째 매물입니다. 자, 이 옆에 보이시는 이 차량, 여러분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기아의 더 뉴 카니발입니다. 자, 구인승의 노블레스 등급입니다. 자, 이 차량은 더 뉴 카니발, 그러니까 연식이 얼마 안 됐다는 얘기죠. 자, 이천십구 년 이월에 등록된 구만 이천 정도 탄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 고가의 옵션 사항이 들어가 있습니다. Surround view 오십오만 원, 드라이브 와이즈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백이십만 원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자, 그리고 성능 점검표를 확인해 보시면요. 어, 아무것도 없다는 깔끔한 성능 점검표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중고 자동차를 사실 때 성능 점검표는 사실 이 차의 성적표라고 보셔도 될 만큼의 꼼꼼함을 꼭 보시고 양호한지 괜찮은지 한 번 더 봐주시기 바랄게요. 함께 보시죠. 자, 앞쪽에 보셔, 보시면요. All New 카니발하고 조금 달라진 디자인은 아래쪽에 데이라이트가 네, 들어가 있죠. 네 개. 네. 그리고 크롬 느낌이 좀 더 확실히, 크롬 몰딩 자체가 확실하게 조금 더 커져 있는 느낌이고요. 자, 금호 타이어이고요. 자, 크롬 광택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트레이드는 지금 어이구 많이 남아있네. 구십 퍼센트고요. 십구 인치 휠입니다. 자, 뒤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뒤쪽도 지금 십구 인치 휠, 어, 지금 트레이드는 아주 좋습니다. 거의 뭐 구십 퍼센트가 넘고요. 자, 블랙 베젤이 들어간 굉장히 멋스러운 뒤에 리어 램프 보고 계시고요. 자, 그리고 파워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너무 좋죠? 어머! 네, 파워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고요. 자, 안쪽에는 지금 시트 색깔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기본, 어, 색깔로 되어 있고요. 약간 이걸 뭐라고 해야 돼? 시멘트 색깔? <laughs> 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뒤쪽까지 인출을 안 해놓으셨지만 구인승은 버스 전용 도로를 타셔도 되죠. 자, 안쪽에 들어왔을 때요. 어, 지금 시트 상태는 굉장히 깨끗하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열, 삼 열에도 지금 보시면 어, 아, 에어 벤트가 삼 열까지도 들어가 있고 컵 홀더 자리도 나와 있고요. 시트가 진짜 새 거 같아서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 열선이 들어가 있고 유에스비 포트 들어가 있습니다. 자, 파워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네요. 자, 그리고 오토 사이드 미러 사각지대 경고등, 드라이브 와이즈 패키지가 들어가 있어서 차선 이탈 방지라든가 크루즈 컨트롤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노블레스 등급입니다. 자, 더 뉴 카니발인데요. 정말 사용감이 없는 스티어링 휠을 보고 계신데, 자, 지금 이렇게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구만 이천백십이 킬로미터를 탄 차량입니다.
자, 유브이오 에스오에스 이티씨 룸미러고요. 지금 가운데 보시면은 정품 내비 들어가 있죠. 그리고 아래쪽에 좌우 독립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열선, 그리고, 어, 통풍, 그리고 surround view, auto hold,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열선 스티어링 휠까지 되어 있습니다. 오, 안쪽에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앞쪽 가서 설명을 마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차량 더 뉴 카니발 구 인승 노블레스 등급의 surround view 그리고 driving pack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궁금하신 분들 오늘 믿차 어플에 등록되었습니다.